뭐야, 일 대일 촌 쳐맞고 똘추 되는만. 이건 또 뭐지? 쫄았으면 쫄았다고 이야기해라. 어? 어? 아니, 이 자식 뭐야? 아니, 나 애초부터 저그 골랐는데? 벙커만 아니면 돼, 벙커만. 너가 뭔데? <laughs> 너가? 고작 칠 승 영 패짜리가? 공방 곰팡이 아니냐? 너 정도면? 너 같은 애들 무지하게 많이 봤거든? 그리고 너 같은 애들은 없애도 없애도 끝이 없는 게 딱 곰팡이야. 자, 뮤탈의 황태자 보여줄게, 그러면. 자, 왔다리 가다리 와다리 가다리 와다리 가다리 왔다리! <laughs> 어, 고마워, 마리나마. 정신 못 차리죠? 자, 공방 곰팡이. 자, 이제 본진으로 들어간다, 곰팡아. 몰랐지? 본진은 또. 자, 모를 거야. 자, 어때, 어때, 곰팡아. 어? 곰팡아! 어? 뮤탈 한 마리도 안 죽음. <laughs> 당연하지, 임마. 네 앞마당이나 잘 막아, 임마. 어, 일로 와. 어? 자, 여기다가, 여기다가 지금, 이제 해처리 하나 지어줍니다. 여기다가. 그냥 잡아버려. 컨트롤 할 필요 있나?
공방 허세남 두들겨 폐기. 요즘 인싸들이 쓰는 전략인데 너 몰라 혹시 이거? 상대 진영 앞에 해처리 짓고 농락하기. <laughs> 자, 여기다가 이제 sunken 이제 지을 거예요. Sunken. 자, sunken 지어지는 순간 이제 지옥이기 때문에 얘는 하루빨리 탈출해 줘야 되거든. 자, 영역 넓혀, 영역 넓혀. <laughs> 여기 또 뮤탈로 막 깔짝깔짝 되면은 또 나올라다가 못 나오죠? 여기 또 깔짝깔짝 되면은 나올라다 못 나오죠? 나올라다 못 나오죠? <laughs> 이게 양악인가? <laughs> 야, 바로 존댓말 나오는 거 봐. 삼천이요. 자, 지금 sunken이 너무나도 야무지게 들어가, 야무지게 있기 때문에, 자, 뮤탈로 짤짤이 한 번만 더 쳐주면 이거 많이 다 녹아. 어, 들어가. 어, 탱크 다시 모아. 야, 그리고 너 바보야? 아홉 시로 돌아서 나오면 되는데, 멍청하긴. 아. <laughs> 어. 어, 뭐야? 어, 어디서 날라온 거야? 야, 잠깐만, 이거 뚫리면 안 된다. 이거 뚫리면 큰일 난다. 이거 뚫리면 진짜 지는 거야, 이거 뚫리면.
오! 오! 제발! <laughs> 야, 그런 게 너무 많아. 어이, 똘추야. 재미는 다 봤어? 자, 추적미사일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추적미사일 가자! <laughs> 자, 이제 또, 또 나온다, 또 나온다, 또 나온다, 또 나오는데, 여기 또 러커 있어요. <laughs> 못 나와. <laughs> 멘탈 박살난 것 같은데 괜찮겠냐? 어서 좀 놀았니? 난 너 같은 애들 잡는 거에 희열 느낄 뿐. 뭐야, 외강티에 쫄았나? 아예 또 체인지할 수밖에 없겠어. 아, 방제가 자극적이시네요. <laughs> 이게 또 진짜 공방 애들은 정말 여러분들 정직한 게 어떻게 진짜 쳐맞고 이렇게 바로 철판 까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어? 그냥 드릴 말씀이 없네요. 어, 잘 알아듣네요. 오씨. 자, 블로킹 해주면서 우후!
원래 게임하면서 말이 그렇게 많으신가요? <laughs> 전판에 누구한테 했는데 강퇴당해서.
Supply Depot가
<laughs> 성큰으로 테란 쪼이기 해버리고 럴커 뮤탈로 관광하고 그랬는데, 음. <laughs> 불쌍해서 테란 해봤음.
업그레이드 완료.
오호! 자, 이 자식 토스가 주종이었나 보네? 아닌가? 자, 깔끔하게 합니다, 이 자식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?
어. 아하! 난 봤다! <laughs>
듣고 계십니까? 아주 잘 들립니다.
야야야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! 십이 킬!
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
살려가. <laughs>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또 가요, 또 가.
와 아주 잘 들립니다.
자, 여기 또 마인드, <laughs> 넥서스 감사. 자, 설마 정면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미안한데 지금 정면에는,
부속 건물 완성. 완성.
자, 탱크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기 때문에 dragoon 녹아버려!
업그레이드 완료.
<laughs>
업그레이드 완료.
자, 지금 원하는 대로 플레이가 하나도 안 돼. <laughs>
십시오. 듣고 있습니다.
칠 승 이 패 축하해, 똘추야.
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<laughs> 일로와. 발사! 우후! <laughs> 아, 니가 먹었잖아, 빌드! 너도, 너 잘못 없어. 미안해. 어, 너 잘못 없어. 한마디 더 하면 한 대 치겠네, 어? 자, 어떻게 해서든 지금 운영, 운영의 그 역전의 발판을 마련해 주려고 하는데, 어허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, 무서워라. 뭐야, 이게. 자, 그래도 셔틀 세 마리에서. <laughs>
아군이 있습니다.
난 너 덕분에 오랜만에 힐링한다.
완료.
뿅, 뿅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자, 홍구 돌게 했거든요, 지금 일단.
아군이 공격받고
자, 그래도 일꾼들 블로킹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<laughs> 키티. <laughs> 어이, 친구, 종족 바꾸면 뭐 달라지나? <laughs> 어? 뭔데?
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똑같은 거, 똑같은 거에 계속 맞으면 내가 재미가 없어서 여러 방면으로 패야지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자, 그러면 barrack 지으면 가스 지을 거야. <laughs> 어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<laughs>
아군 전설이
아. <laughs> 어, 어, 반갑다. 자, 도망가. 갈게. <laughs> 혹시 내가 퀴즈 하나 내도 될까? 미네랄 백이십오 원에 가스 백 원짜리 유닛은 과연 뭘까요? 정답, 다크템플러. <laughs> 실수도 세 번 이상 하면 뭐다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뭐야. 자, 가볍게. 아이고, 이 친구 아직도 앞마당 못 돌리네. <laughs> 자, 그러면서 나는 여기서 이제 야무지게 돌려주면서 리버로 또, 어, 터렛 짓지 마. 어, 터렛 짓지 마. <laughs> 터렛 짓지 마. <laughs> 결국에는 또 스캔 뿌렸구만. 어? 자, 이렇게 한 마리씩 잡아주면서 이제 채팅칠 여유조차 안 느껴지는데? 여기다가 이제 Stargate 그러면 어우 쉣. 어어, 야, 잠깐만, 여기 뭐야? 못 들어오게? 막아버려 그냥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, 여기는 근데 얘 절대 모르거든. 여기는 여기 스카우트 뽑아주자. 이 자식 희망 고문 좀 시켜줘야겠구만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이렇게 했는데도 내가 왜 불리하지? 아! 아!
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아! 들켰다, 야, 잠깐만.
완료.
<laughs> <laughs>
업그레이드 완료.
아, 깜짝으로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그랬는데, 어?
완료.
선물이었는데. <laughs> 근데 보면 네가 뭐 어쩔 건데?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
아군
그래? <laughs> 도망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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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회전 후회전! 어? 좌회전 후회전! 좌회전 후회전! 어? <laughs> 잠깐! 근데 신봤다! 야야야야야 이거! 야 이거 업그레이드 하지마! 어? <laughs> 업그레이드 하지마! 자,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 지금 뭐 골리앗들 지금 대동해가지고 왔는데, 자 지금 본인 본진 털리는 것도 모르고 있어요 지금. 자 저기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님 본진요. <laughs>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야야 오지마 오지마. 야야야 오지 말라고. 죽어. 아 맛있다. 아 맛있어.